우리가 관계 속에 있다 보면 때로는 상처를 주기도 하고 어, 받기도 합니다. 이 갈등이 생길 때 사실 갈등을 잘 푸는 게 되게 중요한데 이 갈등을 푸는 것이 때로는 어렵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 문학 평론가인 신형철 씨가 어떤 글에서 이 어떻게 보면 관계 속에 갈등이 생길 때 때로는 가해자가 생기고 피해자도 생기는데 그 관계를 설명한 내용이 있습니다. 피해자는 자신이 얼마나 아픈지를 그 양과 질 그대로 알아야 할 사람이 있다면 그게 바로 가해자라고 생각할 것이다. 그러나 가해자 본인의 자발적 역량만으로는 그런 결과를 기대하기 어렵다. 가해자의 성품과 노력의 차이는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할 것이다. 이것은 인간의 근원적 무능력, 즉 타인의 슬픔을 똑같이 느낄 수 없음이라고 요약될 그것과 관계하는 사태이기 때문이다. 이 점을 고통스럽게 절감할 때 피해자는 가해자를 교육하여 그로 하여금 제 무능력을 뛰어넘게 만들고 싶다는 강렬한 교육열을 느끼게 될 것이다. 네. 우리가 어떤 사람이 누군가에게 어떤 말과 행동으로 상처를 주었을 때 가해자는 이 피해자가 당하는 그 고통과 슬픔만큼을 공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신형철 씨는 이것을 이제 공감의 무능력이라고 이제 표현을 했는데요. 그래서 피해자는 이 가해자가 이 피해자가 느끼는 그 고통만큼 느끼도록 이제 교육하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종종 이제 언론을 보다 보면 어떤 사람이 어떤 거짓된 그 주장을 해가지고 또 피해자가 상처를 이제 받았는데 그 피해자가 이제 더 이상 법적인 선처가 없다, 그런 주장을 종종 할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런 이야기를 합니까? 피해자가 당한 고통이 너무 크고 그래서 이 가해자가 그 고통을 느껴서 다시는 똑같은 그런 일을 하지 않도록 교육해야 된다는 그런 마음이 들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이 가족이나 가까운 관계에서도 이런 갈등이 생기는데요. 이 가까운 관계일수록 이 갈등을 풀기가 사실 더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가해자가 피해자의 고통을 이제 공감하지 못하는 것도 있고, 또 대부분의 경우는 두 사람 모두 다, 다 자기가 피해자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화해하는 것이 좀 어렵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이제 산상수훈 본론에 이제 들어가는데요. 지난주에 이제 본론의 전체 주제를 다뤘습니다. 너희가 서기관과 바리새인 의보다 더 나은 삶을 살아야 된다. 이게 본론 전체 주제인데 이제 본격적인 주제로 들어가는데 첫 번째 주제가 뭐냐니까 살인입니다. 살인.
되게 독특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첫 번째 주제로 살인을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내용을 자세히 보게 되면 뭐 살인도 언급은 하지만 더 구체적인 내용을 보게 되면 누군가에게 말과 행동으로 상처를 주는 경우를 다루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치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형제에게 화를 내는 자는 심판을 받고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고 미련한 놈이라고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간다. 여기 보게 되면 동사를 보시면 이 동사가 조금씩 여러분 강화가 됩니다. 화를 내는 사람은 심판을 받죠. 심판이란 단어는 되게 넓은 의미입니다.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고요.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는데 공회에 잡혀가는 것보다는 지옥불에 들어가는 것이 훨씬 더 강한 심판입니다. 이 동사뿐만 아니라 주어도 마찬가지입니다. 형제의 화를 내는 것보다 라가라고 말하는 것, 라가라고 말하는 것보다는 미련한 놈이라고 말하는 것이 훨씬 더 강합니다. 이 라가라는 단어는 아람에서 온 단어인데 머리가 비어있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말을 했는데 잘 이해를 못하거나 그럴 때 그 사람을 약간 경멸하여 비하하면서 하는 표현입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미련한 놈이라는 단어도 사실은 이 라가라는 단어랑 되게 의미가 겹칩니다. 둘 다 약간 어리석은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 미련한 놈이라는 단어가 훨씬 뉘앙스가 강합니다. 어리석다면 아주 어리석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 다른 말로 말하면 바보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누군가의 생명을 죽이는 살인 이야기를 꺼내시면서 이어서 뭐예요? 누군가에게 부적절하지 않은 화를 내거나 네 머리가 비어있다고 말하거나 바보라고 말하거나 이렇게 그 내용과 연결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지금 어떤 살인을 규정할 때 뭐 육체적인 살인도 있지만 말과 행동으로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는 것도 어떻게 보면 정신적인 내적인 살인으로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적절하지 않은 화를 내거나 어떻게 보면 욕을 하는 것을 지금 사례로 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사역을 하다 보면 때로는 뭐 부서에서 어떤 회의를 하다가 더 좋은 결정을 위해서 때로는 뭐 좀 갈등이 생기면 화를 내기도 하죠. 근데 보통 교회에서는 뭐 욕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근데 그리스도인들도 집에서나 또 직장에서는 욕을 종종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청년 사역을 되게 오래 했거든요. 그래서 청년들을 심방하다 보면 청년들이 이제 종종 이제 가족 이야기를 합니다. 부모님 이야기를 종종 하거든요. 제가 한 청년을 만나서 대화를 나누다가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하다 그렇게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어머니께서 욕을 좀 집에서 많이 하시나 봐요. 근데 뭐 그냥 어머니 욕을 한다고 이렇게 말하면 제가 그냥 넘어갔을 텐데 그때 썼던 표현이 너무 강렬해가지고 제가 아직까지도 기억이 나요. 어머니 욕이 찰지다는 거예요. 그래서 막 욕이 입에 짝짝 달라붙는다고 그러면서 그러면서 어머니가 욕을 집에서 많이 한다고 그런 얘기를 저한테 했거든요. 제가 볼 때 제가 그 어머니를 제가 잘 알거든요. 너무 교회를 잘 섬기시고 너무 좋으신 분인데 그래서 처음에는 잘 믿어지지 않다가 얼마나 속상하면 얼마나 속이 답답하면 욕을 했을까 그렇게 제가 생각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대학 때 선교단체 활동을 하다가 이제 군대를 갔는데 군대 가서 제게 이질적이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군대 갔을 때 욕을 너무 많이 하는 거예요. 거의 욕이 없으면 거의 문장이 이루어지지 않을 정도로 그냥 대화할 때도 순간순간 막 욕이 들어가고요. 처음에 적응이 좀 잘 안 됐습니다. 제가 대학 때 대부분 이제 믿는 친구들과 같이 교제를 하다 보니까 뭐 거의 욕을 제가 들을 일이 거의 없거든요. 늘 뭐 형제님, 자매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뭐 늘 축복의 말만 듣다가 군대 가자마자 막 거의 계속 이제 욕을 듣, 듣다시피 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어떻게 보면 세뇌를 당한 것 같습니다. 군대 생활 하다 보면 되게 좀 말도 안 되고 좀 짜증나는 일이 되게 많은데 어느 날 아주 막 짜증나는 일이 생겼어요. 근데 문득 이제 제가 갑자기 제가 툭 아이씨 제가 깜짝 놀랐거든요. 제가 이 말을 했다는 사실에. 다행히 C 다음에 단어를 완성시키지 않았어요. C에서 멈췄거든요. 한국 욕이 워낙 이제 그 많잖아요. 이 C 다음에 붙는 앞뒤로 붙는 단어가 많아가지고 뭐 지방으로 가면 막 억양까지 세가지고 이 욕이 되게 화려한데 제가 그때 문득 이 표현을 하는 것을 보고 제가 깜짝 놀랐거든요. 제가 그 당시는 몰랐는데 그 이 씨, 이 씨파다라는 단어더라고. 이 단어가 성행위를 나타내는 단어래요. 여러분 그거 아셨나요? 이 단어가 사실 이렇게 좋은 표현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좀 충격을 받고, 제가 군대에서 좋은 말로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미쳐야 되는데 제가 오히려 그 얘기를 세뇌, 세뇌, 세뇌를 당하면서 저도 그 표현을 했다는 사실이 되게 약간 자괴감을 느꼈던 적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누군가에게 때로는 좀 부적절한 말로 또는 행동으로 상처를 주고 이렇게 할 때 어떤 대안을 제시하냐면, 이 대안이 사실 약간 충격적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예물 드리러 갔는데 내가 한 말과 행동 때문에 그 사람이 나를 원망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면 지금 예물을 드리지 말고 중단하고 다시 그 사람한테 가서 화해를 하고 다시 와서 예배를 이제 제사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이 화해가 되게 중요하다는 것을 지금 본문에서 강조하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화해를 이루기 위해서 생각해야 될 것 세 가지를 좀 간략히 간략히 세 가지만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화해를 이루기 위해 생각하고, 첫 번째는 뭐냐면 비하하는 말은 하나님께 주신 권위를 오용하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자꾸 왜 비하하는 말을 할까요? 대부분 누군가 그 사람이 뭔가 잘못된 행동을 했을 때 그에 대한 반응으로 비하하는 것이 많습니다. 뭐 잘못된 뭐 예외적인 뭐 상황으로 그 사람이 정말 잘못도 하지 않았지만 뭐 그렇게 때로는 비하하기도 하는 일들이 있기도 하지만 일반적인 경우를 말한다면 그렇습니다. 요즘 인터넷 댓글 같은 걸 보게 되면 뭐 그 사람과 잘 모르잖아요. 아무래도 비인격적인 관계이기 때문에 그냥 다 막 그 사람이 누구인지 관관에 서로 막 비하하는 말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대부분 우리가 서로 알고 그런 관계 속에서 누가 비하하는 말을 할까요? 대부분 갑의 위치에 있는 사람이 하기가 쉽습니다. 예를 든다면 부모가 자녀에게 이야기하기 쉽고, 직장이라면 상사가 부하 직원에게 비하하는 말을 하기가 쉽습니다. 더 많은 권력을 가진, 가진 사람이 이런 표현을 쓰기가 더 쉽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때로는 더 많은 권력을 주실 때가 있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자리에 주실 때가 있잖아요. 그때는 왜 그런 것을 우리에게 주십니까? 섬기라고 사실 주신 것이거든요. 마가복음 십 장 사십, 십 장 사십오 절을 보니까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처럼 최고의 권력, 가장 많은 권력을 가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그 권력을 가지고 누군가를 비하하거나 그렇게 하지 않고 누구의 가장 비천해 보이는 사람들을 존중해 주시고 그 사람을 섬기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점점 시간이 지나게 되면 때로는 부모가 되기도 하고요. 또 직장에 가게 되면 직급이 올라가면 점점 더 뭐예요? 더 많은 어, 권한을 갖게 됐을 때 우리는 뭐예요? 더 많은 섬김을 요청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우리가 뭐예요? 그 자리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많은 권한과 권력을 가질 때 이것을 잘못 어, 사용하기가 쉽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 화목하라는 표현을 사용하거든요. 이 화목하라는 것은 풀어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누군가를 향해서 상처 주는 말을 할 때 이렇게 하라는 거죠. 사실 너의 행동 때문에 내가 너무 화가 나서 내가 이런 표현을 했지만 나의 표현이 너무 과했던 것 같다. 미안하다. 용서해다오. 이렇게 이제 화해하라는 것입니다. 그 기독교 유명한 상담학자인 래리 크랩이 사람을 세우는 것은 구십 퍼센트의 칭찬과 십 퍼센트의 지도로 이루어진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뭘까요? 우리가 때로는 너무 화가 나서 막 충격요법으로 좀 과한 화도 내기도 하고 때로는 좀 심하게 말을 쏟아붓기도 하는데 그렇게 여러분 지도한다고 그 사람이 바뀌지 않는다는 거예요. 레이 크랩의 말처럼 더 많은 격려와 축복이 우리 그 사람을 바꾸고 그 사람을 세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화해를 이루기 위해 생각할 것 두 번째는 뭐냐면 화해는 예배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보게 되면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지금 예수님께서 지금 산상수훈을 하고 있는데 이걸 어디서 가르치냐면 제가 전에 한번 언급을 했는데 예수님의 주요 사역지가 가버나움입니다. 가버나움 근처에 있는 어떤 언덕에서 지금 가르치고 있거든요. 그럼 가버나움에 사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주일을 어떤 그 지역에 있는 회당에서 지키고 이스라엘 중요 절기가 있잖아요. 중요 절기 때는 제물을 가져다가 예루살렘에서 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물을 제단에 드렸다고 했으니까 지금 이 가버나움에 있는 사람은 지금 가버나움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게 아니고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상상해 보면 가버나움에 있는 사람은 예루살렘에까지 걸어가서 지금 제물을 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버나움에서 예루살렘까지 거리가 어느 정도가 어느 정도일까요?
백육십 킬로미터가 조금 넘습니다. 그러면 그 당시는 걸어갔거든요. 백육십 킬로미터면 쉬지 않고 걸으면 하루 이상 걸어야 돼요. 근데 그렇게 걸을 수가 없잖아요. 중간에 쉬기도 하고 또 잠도 자야 되고, 그러면 사람마다 좀 다르겠지만 한 삼, 사일 되는 거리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건 뭐냐면, 지금 예물을 드리다가 예물을 제사를 잠시 중단하고 삼, 사일 되는 거리를 다시 가가지고 그 사람과 화해를 하고 다시 삼, 사일 걸어와서 다시 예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이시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도 생각을 해봤는데요. 저도 가보나면 안 갔을 것 같아요. 그냥 제사 드리고 가서 화해야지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 너무 성숙하셔서 당연히 갔다 와야지 그런 표정이신데, 뭐 그렇게 했다면 너무 너무 좋고요. 근데 사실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실천하기 힘든 이게 가능해? 라고 하는 말씀을 하실까요? 여기에는 예수님이 굉장히 중요한 의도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단순한 문자적인 메시지, 문자적인 순종을 요구한다는 차원보다는 예배도 중요하지만 뭐예요? 다른 사람과 화해하는 것도 너무 중요하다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노준진이라는 목사님께서 이 구절을 해석할 때 이렇게 설명한 내용이 있습니다. 화목하기 전까지는 예물을 드리지 말라는 의미는 예배 선행 조건을 말씀하신 것도 아니고, 화목하지 않을 때는 예배를 하지 않는 것이 낫다는 제안도 아닙니다. 예배하는 제자의 본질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은혜로 살아가는 제자는 다툼과 분쟁의 상황에서 언제나 용서의 부담이 있어야 합니다. 예배 수평적인 면을 절대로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너무 문자적으로 받아들이면, 아, 내가 지금 화해가 안 된 사람이 있는데, 아, 그럼 오늘 예배 드려도 안 드려도 되겠네? 이렇게 적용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예배도 안 가고 그 사람과 화해될 때까지 예배도 안 가고 이렇게 적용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예배도 되게 중요하지만 그 사람도 그 사람과의 화해하는 것도 예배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아주 강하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 위해서 지금 예를 드신 것이라는 것이죠. 코로나로 인해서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해서 드린 예배도 약해져 있고, 이 지체와의 어떤 갈등들이 생길 때 이런 갈등들을 해결하는 이런 수평적인 예배 부분도 사실 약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은 이 두 가지 모두가 다 중요하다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화해를 이루기 위해 생각할 것 세 번째는 뭐냐면 화해는 온전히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을, 길에 있을 때 급히 사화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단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 지금 소송에 걸렸어요. 오늘 누군가 지금 고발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고발한 사람과 함께 지금 오늘날로 말하면 지금 법원에 가고 있는 중이에요. 여기서 사화하라는 말은 법원에 가기 전에 뭐예요? 이 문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소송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잖아요. 또 소송에 지면 어떻게 됩니까? 감옥에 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재판하기 전에 이 문제를 해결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한 푼이라는 단어가 나오거든요. 내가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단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이 한 푼이라는 게 이제 로마 동전인데 구리로 만든 동전입니다. 그 일 데나리온이라는 이제 가치가 있는데 이 일 데나리온이 그 당시 하루 노동자 품삯입니다. 그 한 푼은 하루 노동자 품삯의 육십사분의 일입니다. 그 당시 여러분 노동자 하루 품삯이 아주 작았거든요. 그 작은 금액 육십, 육십사분의 일이니까 얼마나 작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날 그 금액으로 환산해 봤어요. 오늘날 최저시급으로 매일 여덟 시간 일한다고 치고 한 푼이 얼마일까요? 천이백 원입니다. 천이백 원. 지금 소송이 있을 때 이 천이백 원까지 다 갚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화해가 이루어질 때 철저히 온전히 이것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앞에서 예배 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화해가 예배만큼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동일하게 이 화해는 온전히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내용을 묵상하다가 온전한 화해를 묵상하다가 제가 떠올랐던 게 뭐냐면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깨졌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화해자로 오셨거든요. 그래서 그 깨진 관계의 모든 값을 다 치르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 값을 다 치르셨죠. 온전한 화해를 이루셨습니다. 제가 서론에서 가해자는 피해자의 고통을 피해자의 고통만큼 공감하기 어렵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그 신영철 씨가 그 글의 마지막에 자기도 때로는 가해자가 될 수도 있고 피해자가 될 수 있는데 자기가 만약에 가해자가 된다는 것을 가정한 게, 가정한 거겠죠.
그 피해자의 고통을 더 공감하기 위해서 오늘도 슬픔을 공부해야, 공부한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피해자의 고통을 조금이라도 더 공감하기 위해서 오늘도 슬픔을 공부한다. 이것을 신앙에 적용해 볼까요? 우리가 예수님께서 자신의 치르신 희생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아픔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말과 행동으로 하나님께 얼마나 많은 상처를 드렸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슬픔, 하나님의 아픔을 공부해야 됩니다. 그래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치르신 희생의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고, 우리가 일상에서 때로는 우리가 가해자가 될 수 있잖아요. 가해자가 될 때 그 피해자의 아픔을 조금 더 공감할 수 있고, 그래서 우리가 그 사람과 잘 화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픔을 공부해야 되는 것처럼 또 하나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용서를 공부해야 됩니다. 우리가 가해자가 되어서 하나님께 참 많은 상처를 드렸거든요. 계속 뭐 그렇게 지금 살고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우리를 다 용납해 주잖아요. 다 용서해 주시잖아요. 다 품어 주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 용서하심, 용납하심을 계속 공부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피해자가 될 때 우리가 가해자를 어떻게 해요? 가해자의 연약함을 또 용서할 수 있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계속 우리는 그 상처에서 자유롭지 못하고 결과적으로 그 고통이 결국 자기에게 가거든요. 우리가 때로는 살면서 가해자가 되기도 하고 피해자가 되기도 하는데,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알 때, 그 주님의 마음을 알 때 이런 고통과 갈등에서 조금씩 조금씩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그런 마음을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제 마음을 바꿔주셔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꿔주시길 원합니다. 제 마음을 관통해 주셔서 주의 마음으로 충만하도록, 주의 마음으로 가득하도록 제 마음을 만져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한 주간 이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축복합니다.